2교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1교시 때 갑자기 녹화가 끊어져 갖고 조금 당황했죠. 저도 갑자기 이렇게 끊겨 갖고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아무튼 1교시 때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 같이 지금 우리 교재에 있는 거는 2017년 자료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벌써 2022년이니까 5년이 지났죠. 그러면은 그 자료가 맞는 자료냐, 맞는 것이냐, 안 맞는 것이냐 하는 제가 한번 찾아본다고 했는데, 지금 여성가족부 제가 홈페이지 들어와 있거든요. 홈페이지 들어와서 이 조직도를 봤습니다. 조직도를 봤는데 이게 이제 우리 아까 봤던 우리 교재에 있던 조직도고요. 자, 보면은 장관, 차관 있고 뭐 대변인 그건 다 모르겠고, 아무튼 우리가 찾는 데는 어디예요? 청소년 가족정책실이죠. 여기에 보게 되면은. 그런데 지금 현재 조직도에도 청소년 가족정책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5개 국관이 있는데 정책기획관, 여성정책국, 청소년정책관, 가족정책관, 권익증진국. 우리 교재에 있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족정책을 건강가족이라든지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정책은 어디서 하냐? 가족정책관에서 한다. 그리고 가족정책과가 있고 가족지원과가 있고 가족문화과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재에는 다문화가족지원과 이렇게 돼 있는데 조금 내려볼까요? 우리 여기서는 조금 이렇게 파트가 좀 틀려졌네요. 우리 교재에는 다문화가족 정책과, 그 다음에 다문화가족 지원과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가족지원과, 가족문화과가 새로 추가가 됐고 다문화 쪽은 하나로 되어 있네요. 다문화 가족과로 됐습니다. 가족지원과나 정책과가 합해져서 가족과가 되었고, 하나가 더 생긴 게 아이돌봄 서비스 관리 체계 개선 TF팀. 요게 따로 하나 지금 구성이 돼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근데 뭐 TF다 보니까 좀 그 목적이 달성되게 되면은 아마 그 다른 명칭으로 바뀌든지 아니면 이 조직은 없어지든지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4개 과가 그대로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봤고, 그 다음에 시군 건강가정지원센터가 있다고 했죠. 하나의 이제 사례입니다. 이건 서울특별시 사례고요. 시민? 이거 잘해놨네. 시민이 제일 위에가 맞죠? 예. 덜 서울특별시장 밑에 행정부시장 뭐 이런 식으로 쭉 내려와서 여기서는 어디서 전담을 할까요? 가족, 시민건강국, 재무국, 복지본부, 아마 복지본부에서 하지 않을까? 정책실이 여기 따로 있습니다. 여기 여성가족정책실이 있고, 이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여성가족정책실 밑에 여기는 안 나왔네. 근데 우리 교재에는 많이 나와 있어요. 여성가족정책실 밑에 여성정책 담당관이 있고, 보육 담당관, 가족 담당관, 외국인 다문화 담당관, 이렇게 4개의 담당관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여성정책은 여성정책에서 일 것이고, 가족, 우리는 건강가족이니 가족 관련이죠. 가족정책팀이 가족 담당관 밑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좀 주관을 하고 있다. 이런 조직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뭐 대전광역시 뭐 여기도 있었고요. 여기선 또 어디서 할까요? 여성가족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건강가정 지원센터를 주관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앞에서 보신 것 같이 중앙이나 광역, 기초계층별 건강가정 업무를 수행하는 전담조직, 이런 것들을 한번 봤습니다. 가족 및 건강가정 업무를 담당하는 다양한 부서를 두고 광역과 기초자치단체의 경우 해당 지역의 특성에 따라서 가족 및 건강가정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의 명칭이 조금씩 이렇게 다르다. 이렇게 이런 걸 알 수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우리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남양주시면 남양주시 이런 건강가정 전담 조직을 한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시장, 부시장 밑에 뭐 여러 가지 있고 국이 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가정은 아마 복지국에서 관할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복지정책과 복지행정과 이런 식으로 명칭이 조금 이렇게 각 지역 특색마다 이렇게 틀리기 때문에 어느 한 군데 딱 이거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무리가 있는 거죠. 조직이 군데가 있는데 보면은 중앙건강가정지원센터의 조직, 뭐 한국건강가정진흥원이죠. 이사장이 있고 그 밑에 건강가정 업무 수행하는 조직은 경영기획실 밑에 센터 지원본부, 사업지원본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들이 다 일일이 보고 외울 것까지는 없죠. 예. 그리고 경기도 건강가정지원센터에는 센터장이 있고 기획총괄팀, 사업지원팀, 운영지원팀, 돌봄지원팀, 이런 게 있다. 우리가 지금 경기도에 사니까 경기도 건강가정지원센터에는 요러요러한 팀이 있구나, 4개 팀이 있구나, 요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대부분 보면은 기획총괄팀에서는 건강가정지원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족관계 다시 세우기, 유관기관은 서로 연계하는 거, 그 다음에 사업지원팀, 운영지원팀, 그 다음에 돌봄 지원팀, 이런 식의 4개 팀이 있다는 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시군구, 그러니까 여기 남양주 같으면 남양주, 아까 제가 남양주 거 보여드렸죠. 예. 안양 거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팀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자, 이제 중앙, 그 다음에 광역계층, 그 다음에 시군구, 이렇게 건강가정지원센터 조직을 우리가 대충 봤습니다. 자, 각 건강가정지원센터의 조직을 보게 되면은 이제 기능의 차이를 알 수가 있겠죠. 시군구 건강가정지원센터의 경우는 뭡니까? 주민들을 대상으로 직접적인 서비스를 하는 그러한 건강가정 사업을 하는 데죠. 그래서 중간 역할이 없고 여기서는 직접 대상자들한테 직접 찾아가서 하든지 대상자한테 상담하든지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각 조직은 주요 건강가정 사업 영역에는 교육이나 상담, 문화, 그리고 기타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사업팀을 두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이제 그 위에 있는 중앙광역은 시군구 건강가정지원센터를 지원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죠. 그리고 그에 맞는 조직을 또 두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조직을 보면은 대부분의 기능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가정지원센터의 운영관리, 예, 매니지먼트죠. 매니지먼트, 운영이나 관리, 또 경영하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건강가정지원센터는 이제 하나의 조직이며 또 경영체입니다. 경영을 해야 되겠죠. 건강가정지원센터는 제한된 자원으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관리활동을 수행하는 하나의 조직체계죠. 통례적으로 운영이나 관리 혹은 경영이라는 용어는 이윤을 추구하는 조직에 더 적합한 것으로 인식되기도 하지만은 어떤 조직의 목표가 이윤 추구인지 혹은 비영리 서비스 제공이든 상관없이 모든 조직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관리를 해야 되겠죠. 관리 활동을 수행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운영이나 관리 혹은 경영 이라는 개념을 도입할 필요가 있는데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기본이 되는 요소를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그중 하나가 운영의 동기를 가져다주는 요구, 그리고 운영의 수단이 되는 자원 이라고 할 수 있는데, 따라서 운영은 요구하는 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자원을 사용하는 과정 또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 요구는 무한한데 자원은 제한되어 있다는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대상자들은 많은 것을 요구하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원이 한정돼 있죠. 그래서 그러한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하면서 운영도 해야 되고 관리도 해야 되고 경영을 해야 된다. 이게 이제 매니지먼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고자 하는 것은 많은데 자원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제한된 자원을 적절히 배분하고 또 할당하게 되며 바로 이러한 과정과 활동을 운영 혹은 관리나 경영이라고 지칭하고 있죠. 즉 운영, 관리, 경영은 제한된 자원 그리고 무한한 욕구 간의 간극을 좁히기 위한 방안 혹은 활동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한된 자원으로 최대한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과정이나 활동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운영이나 관리 혹은 경영은 대부분 볼 때 우리가 기업을 하고는 사람들은 대부분 저렇게 하겠지. 보통 기업이나 대규모의 조직의 적절한 개념으로 이해를 우리가 그동안 하고 왔었습니다. 이윤 추구를 하는 대규모 조직은 어떻게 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 영리를 잘 창출할 수 있을까? 그리고 많은 돈과 많은 영리를 창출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죠. 그래서 매우 적극적인 경영 원리를 도입, 적용했습니다. 일반 기업이나 대규모 조직에서는. 하지만 공공기관이나 비영리단체 또 복지시설과 같이 이윤 추구보다는 공공의 복지나 이용자의 요구에 보다 관심을 갖는 단위인 경우에는 그렇게 열정적으로 안 하죠. 예컨대 마케팅이나 기획관리, 재무관리 등의 운영관리 기법을 적극적으로 도입하지 않아온 게 사실입니다. 왜 그렇게 이익 창출을 최대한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조금 느슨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도 사실이죠. 자, 이러한 조직은 주어진 예산을 계획 경제에 따라 운영하고 규정이나 지침을 정확히 지키는 것에서 운영관리의 기본을 추구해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비영리 단체의 경영을 중심으로 이윤 추구 경영체가 아니더라도 효과적이고 또 합목적인 경영이 매우 중요하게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시설 및 기관을 위한 경영 원리의 개발이 필요하다는 논의가 급속히 활성화되고 있어요. 자, 이는 이제 다양한 사회 경제적 환경으로 인해서 비영리 조직의 활성화가 필요한데도 이를 위한 재원은 충분하지 않고 동시에 기업과 다른 비영리 조직에 대하여 경쟁적인 환경에 직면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제 필요성이죠. 왜 갑자기 이렇게 경영이나 이런 걸 필요를 하게 되냐 이런 거죠. 또한 공적기금으로 운영되는 조직이 갖는 사회적 책무성의 차원에서 투명한 경영이 요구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용자에 대한 서비스의 질적 향상, 정보 공개 등의 차원에서도 특히 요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로써 이제 비영리 단체나 조직의 경영, 마케팅, 자원개발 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현재 많은 공공기관이나 비영리기관에서도 경영 및 적극적 운영의 원리를 도입하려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요. 자, 이는 이윤을 증대시키고자 하는 차원이라기보다는 홍보나 그다음에 이미지 개선, 이용자에 대한 서비스 증대, 또 이를 통한 이용자의 만족 증진, 주어진 예산의 합목적 사용, 그 다음에 후원자 개발 등의 차원에서 필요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원래 경영이나 운영 혹은 관리란 일정한 조직 혹은 단위가 제한된 자원이라는 조건에서 최대한의 목표를 창출하기 위한 일련의 과정 혹은 활동이라는 점에서 비영리기관이나 공공기관 역시 효과적 운영의 원리를 도입, 적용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러한 맥락에서 비영리기관인 우리 건강가정지원센터 역시 이용자인 지역사회 주민과 그 가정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를 제한된 자원이라는 제약 속에서 최대한 만족스러운 상태로 제공하기 위해서 또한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활동하는 근무자들의 근무 조건과 환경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효과적 운영관리의 개념이 적용되어야 할 것이다. 이런 필요성이 있습니다. 결국 건강가정지원센터의 운영관리는 주어진 조건 속에서 이용자 및 근무자의 만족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효과적인 방안을 마련하고 적용하는 과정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은 역사가 길지 않은 건강가정지원센터의 경우 각 지역사회에서 가족 및 건강가정 관련 사업의 저점으로 신속히 자리매김되고 확산되기 위한 다양한 운영의 과제들을 점검하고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러한 맥락에서 선행연구들에서는 현재가 여전히 건강가정지원센터 설치 초기라는 점을 감안해서 홍보나 지역사회 유관기관과의 네트워킹과 자원개발, 사업의 차별화 등을 관건으로 제시해 왔습니다. 즉, 지역사회 후발주자로 참여하는 건강가정지원센터의 위상 정립을 위해서는 홍보가 무엇보다 우선시되어야 하며 동시에 지역사회에서 이미 운영 중인 다른 유관기관과의 효과적 네트워킹 및 지역사회 자원개발을 통해서 지역주민의 요구에 부응하는 기관으로 견고히 자리매김을 해야 되겠다. 이런 필요성이 있죠. 그래서 현재 저출산인 심각하죠. 그 다음에 고령화 심각합니다. 그리고 맞벌이 가정의 보편화로 인한 돌봄의 공백, 일과 가정의 양립에 대한 관심 증가, 가족 친화 문화 조성의 필요성, 양성평등한 역할 분담 등 건강가정 정책 차원에서 중요한 과제들이 있으므로 이러한 정책적 과제를 실천하는 대표적 현장이 바로 건강가정지원센터라는 점에서 건강가정지원센터가 본연의 기능을 잘 발휘하는가는 늘 점검해야 하는 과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가정지원센터는 곧 우리나라 가족정책, 건강가정정책의 성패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이기 때문이죠. 그런 맥락에서 건강가정지원센터 운영관리의 과제로 전달체계의 기본 원칙에 충실한가를 점검하는 것은 어느 상황, 어느 시기에서도 상시적이고 규칙적으로 강조해야 할 운영관리의 과제라고 할 것입니다. 건강가정지원센터가 전달체계로서의 원칙을 충실히 견지하고 있는가를 진단하고 개선점을 환류하는 과정을 통해 지속 가능한 전달체계로서 지역사회에 자리매김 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장에서의 질 높은 건강가정 서비스는 열정적이고 유능한 건강가정사를 통해 제공되며 이는 곧 국민, 시민, 주민, 즉 이용자의 만족과 직결된다는 차원에서 건강가정사 인적 자원관리가 운영관리의 주요 과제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종합해 볼 때 건강가정 전달체계로서의 기반 구축이라는 기본적 운영관리의 과제, 홍보, 지역사회 자원개발, 네트워크 구축이라는 현실적 과제, 그리고 건강가정사 인적관리의 과제, 이런 걸 구분해서 계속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달체계로서의 이제 기반 구축을 보도록 할게요. 건강가정 서비스 전달체계로는 대표성을 갖는 건강가정지원센터는 하나의 전달체계로서 통례적인 전달체계가 갖추어야 할 기본 원칙을 충실하게 지켜야 하겠죠. 자, 이러한 원칙을 좀 견고하게 갖출 때 전달체계의 목표를 효율적으로 달성할 수 있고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편적으로 어떤 조직을 거론할 때 사람이 하는 시스템이 일하게 하라는 명제를 기억하게 합니다. 시스템이 취약한 조직은 인적자원, 즉 사람에 대한 의존성이 강하죠. 이는 인적자원이 충분하고 질적으로 우수하며 인적자원의 충성도가 강할 때는 조직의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죠. 그렇지만 근무자가 바뀌거나 또 환경이 변할 때 적응하기 힘든 한계죠. 한계도 함께 갖고 있습니다. 이 업무를 맡고 있던 그 전에 아주 일 잘하는 직원이 갑자기 다른 데로 갔어요. 그럼 그 일 잘하는 직원이 있던 그 공백을 누가 메꿉니까? 신입사원이 메꾸든지 옆에 있는 직원이 메꾸든지 해야 되는데 그 일 잘하는 직원이 시스템화되지 않고 업무를 자기 혼자만 자기 머릿속에만 갖고 있으면 어떻게 했어요?
그거 가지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새로 업무를 맡은 사람은 이게 무슨 일이야? 다시 그 시스템 머릿속에 그걸 입력하기까지는 상당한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그 중간에 그 이용자들, 대상자들은 그만큼 많은 불편을 겪고 있고 그만큼 많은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아닌 시스템이 일하게 하라. 이거는 시스템화 시켜라. 요럴 때는 요렇게 하고 저럴 땐 저렇게 하고 그거를 하나의 체계를 갖춰서 시스템을 갖고 있어라. 예전 같으면은 이런 거 많이 있었죠. 내가 전문가야. 이 전문가의 지위를 다른 사람한테 뺏기기 좀 힘들죠. 뺏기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의 노하우를 갖고 있고 자신만의 머릿속에만 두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다른 사람이 나를 무시를 못하고 나는 이 전문가를 인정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전에 그런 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걸 다 하나의 시스템화 시키려고 하죠. 모든 업무 체계 프로세스라든지 또 모든 일하는 거 그런 거를 Q&A 형식으로 하든지 뭐 어떤 식으로 해서 시스템화 시킵니다. 즉 네가 없더라도 그 업무는 다른 사람이 오더라도 똑같이 그 업무를 할 수 있게끔, 이게 하나의 시스템 구축하는 건데, 그래 조직관리의 기본이 뭐냐? 사람이 아닌 시스템이 일하게 하라. 사람이 어떤 사람이 오더라도 그 업무는 충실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어라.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조직관리의 기본입니다. 안 그러면은 전문가라고 해서 일을 완전히 자기만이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이 진짜 조직의 해가 되고 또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다른 데로 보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못 하겠죠. 예, 그래서 조직관리에는 사람이 아닌 시스템이 일을 하게 하라. 이런 기본 원칙을 지켜가면서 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세계의 원칙을 한번 이거는 뭐 다른 학자들이 많이 이렇게 연구했던 겁니다. 즉 선행 연구를 보면 되는데 절대적인 거는 아닌데 참고는 해야 되겠다. 전달체계의 원칙은 뭐냐? 통합성이 있습니다. 조직 내 의사소통과 협력의 부족, 중복 등을 고려해서 기관 간의 상호 통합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 원칙, 서비스 구현을 위한 분야별 기능의 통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통합성, 그 다음에 전문성, 서비스를 제공함에 있어서 핵심적인 주요 업무를 가능한 전문가가 담당해야 하는 원칙, 그리고 전문가의 확보, 또 전문가를 어떻게 배치할 거냐, 전문성이 있는 대로 배치를 할 거냐 아닐 것이냐, 이걸 전달체계 전문성, 그 다음에 포괄성, 대상자의 욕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다양한 서비스가 제공돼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그리고 적절성은 욕구 해결을 위해 충분한 양과 질의 서비스 제공, 기간의 적절한 제공에 대한 원칙, 즉 서비스의 욕구 충족과 목표 달성의 충분성, 서비스 재원의 확충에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접근 용이성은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필요한 사람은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장애가 없어야 한다는 원칙, 전달체계에서 일선 집행기관의 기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접근을 할 수 있어야 된다. 효율성은 동일한 효과의 전달체계를 기획한다 해도 그 투입을 최소화해서 경제적 유리함을 확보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책임성은 조직은 국가가 시민의 권리로 인정한 서비스를 전달하도록 위임받은 조직이므로 필요한 욕구를 가진 사람에게 자원을 전달해야 하는 책임을 진다는 원칙입니다. 그 다음에 평등성, 이용자 연령이나 성별, 소득, 종교, 지역에 관계없이 평등한 서비스가 제공돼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그 다음에 지속성이네요. 대상자에게 필요한 급여를 욕구가 충족할 때까지 일정 기간 이어서 계속 제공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복합적 욕구에 대해서는 지역사회의 연계를 통해서 또 지속적으로 제공을 해야 되겠습니다. 한두 번 제공하는 것을 끝나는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제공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건강가정 서비스 전달 체계인 건강가정지원센터에 이것을 적용할 때 건강가정지원센터가 갖춰야 될 원칙 뭘까요? 뭐 여기 있죠. 아까 그거는 전달체계의 원칙이고 이거는 건강가정 서비스에 대한 전달체계 원칙입니다. 통합성. 지역사회에서 다양한 가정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과의 적극적인 연계, 즉 컨트롤 타워로서의 역할을 해야 된다. 그리고 기능의 효율화를 꾀해야 되겠고, 전문성으로는 전담 인력인 누굽니까? 여러분들이 졸업하면은 나오는 건강가정사 배치 전문가죠. 건강가정사의 역량과 전문성 강화를 위한 노력과 지원을 해야 되겠고, 포괄성은 센터의 즉 실제적, 잠재적 이용자의 요구를 파악하고 요구에 부응하는 다양한 건강가정사업 기획 및 제공을 해야 된다. 적절성은 가족 형태의 다양성, 생애주기 등을 고려 충분한 양의 건강가정사업, 질적으로 우수한 건강가정사업 기획 및 제공, 그리고 이를 위해 필요한 자원 확보의 노력이 있어야 되고, 접근 용이성은 다양한 가정, 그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공간, 수월하게 방문할 수 있는 물리적 접근성, 그 다음에 센터 홍보, 1차적 상담과 전문 서비스의 안내가 있습니다. 효율성은 최소 비용으로 최대의 서비스 효과를 창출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그리고 비영리 기관 운영관리 관점에 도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원칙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 다음에 책임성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추진해야 할 다양한 가정의 건강성 증진 업무를 위임받아 수행하는 공적 전달체계로서의 책무성, 책임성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평등성은 어떤 이유로도 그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센터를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센터 근무자 누구요? 건강가정사의 개방적인 태도가 필요하다. 지속성은 가정의 건강성을 증진시키기 위해 대상자가 원하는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사업을 기획하고 제공, 또 일회성 사업과 지속적 사업의 균형성을 검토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건강가정 서비스 전달 체계의 원칙, 건강가정지원센터의 원칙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이게 뭐 전체적으로 이게 꼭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건 아니지만은 이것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교시 여기까지 하고 남은 진도는 3교시에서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3교시에서 뵐게요.